후이. 음, 재밌겠다. 오. <laughs> 초록색, 초록색이 있으면 돼.
아, 저 밥. 그러니까 빨간색 피.
와우. 오, 시작이다.
어, 이제 진짜야.
파란색, 파란색. 파란색 밟어.
아니, 이거 빨간색 피.
잘했어. 재밌네. 어, 파란색. 빨간색 밟으면 안 돼. 재밌네. 야, 이거 너무 어렵다. 어. 오케이. 됐어. 얘들아, 화이팅, 하나, 둘, 화이팅.
화이팅!
어, 지아, 빨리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둘, 셋, 화이팅!
오케이.
아니, 엄마 수영이.
그렇지, 됐다. 성공. 성공시켜줘. 여기. 오, 조심해. 와! 와, 깼다! <laughs> 잘했어.
함부로 가면 안 돼.
더 하면 안 돼?
하나, 둘, 셋. 재밌었어? 하나, 둘, 셋. 좀만 뒤로 가볼래, 너희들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.
나도 연어 뿌려줄까?